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바나나 킬러라는 게임을 플레이해 볼 건데요. 자, 이 게임은 뭐였지? 퍼즐 총 5개를 맞추고 케이크 총 8개 조각을 모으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탈출하세요. 케이크는 안 먹어도 돼요. 아니, 조각을 안 해도 돼요. 퍼즐을 풀자. 어우, 진짜. 누가 밟았어? 누가 밟았나요? 아빠 먹혔지?
아빠 지금 안 하고 있어. 시작했, 아빠 지금 안 하고 있어.
나 좀 봐줘.
잠시만.
경험치 완료. 친구들 다, 저기 가면 안 돼. 당신을 본다.
끝났어. 끝났어. 캐비넷 숨어, 숨어, 숨어.
아, 돈 내가 먹을 건데!
어? 뭐 벌써 열린 거야?
아싸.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열려, 이거? 아, 시간.
제 바나나는, 자, 코드를 사용하여 했습니다. 코드는 바나나 생일 축하 코드를 이용하십시오. 아직 만료된 코드는 아닙니다.
바나나 징그럽게 생겼어, 이거 봐봐.
악마 바나나.
열심히 찾으러 가네.
엄마 아빠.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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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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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얘 뭐하노?
탈출했지? 끝났어, 끝났어. Good job!
구자!
잘했어, 얘들아. 전아, 이게 위에 2, 7 이렇게 되니까 레벨이지.
레벨이야.
레벨이 높으면 뭐가 좋은 거야?
레벨 높으면 상관없어, 그건.
그래? 존이 지금
아, 레벨 높으면 프로 서버를 갈 수 있다.
서버를?
6레벨, 아, 16레벨, 이게 16레벨이야.
아, 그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다고?
응!
아, 지금 막혀 있구나.
그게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
자, 지도 투표. 뭐야? 타니스터 슈퍼마켓?
타니스터 슈퍼마켓. 탈출.
탈출.
이거 가면 뭐는 별로 재미없어.
시작됐습니다. 준비하기.
바나나가 과연 누구지? 나 아니었으면 좋겠다.
바나나 eats.
아, 나다!
어어어.
<laughs> 아, 나야.
진짜?
아, 나 아니었으면 좋겠다 하면 나 싫어하나봐.
주원아 잘 부탁해. 잘 부탁해.
나 싫어하나봐. 곧 부화할 것입니다. 주자가 가까워서 물기. 그들을 터치하지 못하게. 시작하자마자 친구 하나 발견했고요. 바로 먹어주고요.
이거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 주원아 이거.
아니?
그러면 클릭을 해야 돼?
클릭 클릭 클릭.
됐어 됐어 됐어. Good good. 퍼즐이 뭐 맞춰진 것 같아 이거.
아, 얘 까다롭다, 까다로워.
근처에 있는 바나나가 빨간색이 되면 근처에 있다고. 아 저기 너 이거 무서워 이거 무서워 이거 무서워. 도망가자.
아, 얘 나갔어!
왜?
아, 내가 아니네, 아니네.
아 주원아.
왜?
야.
미안해. 미안해. 아, 우리 공격하자, 서로. 어? 어, 아빠? 어? 서로 공격하기다.
아, 픽다 픽다 픽다. 케이크를 어떻게 맞춰야 돼?
아, 도망치기 싫다. 야!
아, 진짜.
<laughs>
<laughs>
아빠, 안전이나 해라. 케이크를 못 맞춘다. 4분 11초 남았고요.
뭐야, 뭐야. 끝났어. 게임 오버야. 다 나갔나봐, 애들. 에이, 재미없다.
나갔다 들어오자, 우리.
다른 방으로?
랜덤 미션. 나갔다, 랜덤 미션이야.
아유.
네? 자.
아, 지금 당장 가입할 수 없대.
그래. 가입은 나중에. 아, 가면 모드인가 봐요.
오늘 보자. 어, 진짜네? 가면 모드네? 뭐야? 원두니 없는데? 원두랑 쌤.
나 가입 안 했어. 나 방금 들어와가지고. 여러분, 이 게임은 마찬가지 재밌습니다. 플레이하시기 바래요.
가면 모드는
와,
그거 시간 될 때까지 그 감염만 안 되면 되지. 피해 다니면 되지, 그냥.
맞아, 맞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그거야.
으이, 바나나 녀석들. 징그러. 와, 이 진짜 징그럽게 생겼다. 한 명 살았어. 예, 열심히 해. 조심해. 이름 무서운데 애는 웃고 있다 지금. 아, 잘하고 있어. 2분 18초.
아, 또 가면 모드 할게 뻔해요. 가면 모드가 재밌긴 하지.
재미없다며 아까는.
아, 뻥이야. 재밌어. 다시 뻥이야. 재미없어.
그래. 오, 왔다 왔다 왔다.
으아! 으아.
감염됐다.
헥타르 game over.
Game over. 잘했어. 얘 일단 야, 레벨이 1인데도 잘했다. 그때.
레벨 1에도 잘했어. 와, 사람 많지? 이번에 아빠가 바나나 되길 바래. 이번에 아빠가 바나나 되길 바래.
다 죽여버릴 테다.
가면 모드면 안 되길, 제발. 가면 모드면 안 돼. 317개 있다. 산이스터 슈퍼마켓.
응? 이거?
그래. 산이 슈퍼마켓. 탈출!
탈출.
가면 모드 아무도 안 눌렀네.
아까 한번 해보니까 재미없거든.
아, 한 번 해본 거야? 애들? 아빠 바나나인 것 같은데. 아니네. 내가 바나나가 아니네. 빠, 빠, 빠빠빠빠빠빠. 빠빠.
온다 온다, 뭐 오는 것 같은데? 온다. 조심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봐.
저기, 아, 내가 먹을 건데. 다시 놔둬.
왜?
내가 먹을 거야.
뭐 어딘지 알아. 여기 하나 있어. 빨리 와봐.
어디 있는데, 아빠?
여기 아까 이쪽 다시 나와봐. 이쪽으로 와봐. 이쪽. 전화 이쪽으로.
어디 있어?
여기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위치, 위치.
전에 여기. 케이크 먹어봐.
나 위치 어딘지 알아. 여기서, 여기로 가서, 이쪽으로 가.
아, 여기. 됐어. 일단 글로 가.
여기 케이크 있다.
글로 가. 일단 아빠 저거 돌리고.
아, 나 막혔어. 아,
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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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laughs> 완전.
안 돼! 왜 내만 잡으러 와?
크크.
안 돼!
크크크크크크.
아,
키키키키키키키키. 키키.
이게, 전화.
왜?
이게 지금 엎드리는 거랑 점프 버튼이랑 같이 붙어 있으니까 <laughs> 아빠 점프한다고 하다가 엎드려 있는 거야, 이게. 하, 참.
아이, 엎드려!
같이 점프랑 같이 붙어 있잖아, 버튼이. 아이, 참.
아, 없어진다고 점프 버튼이?
보자. 원돈. 우와, 열심히 잘 가고 있군. 조심해라, 조심해라. 클릭, 클릭, 클릭.
이제 불길한 느낌이.
아빠 보고 있어, 아빠 보고 있어. 우, 바나나 간다.
어디야, 아빠? 우울 아빠. 40분 더 늘어났어.
뭐가?
이게. 코인 먹어주고. 여기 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거기 가면 안 될 것 같아. 왠지! 가면 안 될 것 같아. 가지 말자. 가지 말자, 여기는 앞으로.
잠시.
왜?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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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이 하트 하나 없어졌네. 조니?
구독.
어디가?
아, 그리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필수.
<laughs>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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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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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절로 갔어, 절로 갔어. 일단 숨어, 일단 숨어, 일단 숨어. 절로 갔어. 아, 거기 숨어지냐, 거기가? 어, 뭐야, 뭐야. 아, 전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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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탈출.
뭔지 몰라.
탈출, 탈출. Good job, good job. 잘했어. 자, 다른 애도 해볼까?
25개 코인을 획득했대.
두 명, 두 명 남았어. 아이고, 죽었다. 얘는 탈출했고.
이거 쭈쭈쭈쭈쭈.
지연.
아이고, 쭈쭈.
<laughs> 근데 장난치고. 아, 게임 했다.
<laughs>
자, 끝.
자, 오늘은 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